안녕하세요 여러분, 리플 마니아입니다. 리플사의 두 번째 인수 소식이 나와지게 됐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냥 넘어가서 안 될 진짜 중요한 소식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것을 통해서 리플사의 큰 그림, 그 다음에 리플사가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아주 쉽게 좀 설명을 드려보려고 노력을 할 건데요. 물론 이게 쉽게 설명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여러분 제 스타일 아시죠? 어떻게든지 이해를 시키도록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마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신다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정말 도움이 되셨다라고 했을 때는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림종, 그리고 영상 공유까지 꼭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미리 감사하다는 먼저 말씀을 드려보고요. 리플사가 이 Fortress Trust라는 회사를 두 번째 인수하게 됐습니다. 첫 번째 인수는 어디였죠? 메타코였습니다. 메타코라는 회사는 수탁 업무를 맡은 회사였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말씀드릴 때 리플사의 liquidity hub하고 연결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것을 통해서 이제 비즈니스, 바로 이제 기업들이죠. 이제 송금 업체, 은행들이 아니라 바로 애플, 아마존, 구글과 같은 이런 회사들과의 연결고리점이 liquidity hub를 통해서 일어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이 두 번째 Fortress Trust라는 회사를 인수한 것도 이 비즈니스와 관련이 굉장히 깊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들을 리플사가 생태계에 포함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게 눈에 보여지고 있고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아마존, 구글 뭐 이런 큰 이베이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회사들이 있잖아요. 이런 회사들과 리플사와의 파트너십도 맺을 수 있는 중요한 그런 요건들이 마련되고 있다. 그래서 liquidity hub 같은 경우에는 기업들의 재무관리를 이제 도와주는 어떤 유동성, 거래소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제 요번에 이 Fortress Trust는 좀 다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Fortress Trust를 리플사가 인수를 하고 Fortress Pay라는 것도 이제 리플사가 활용을 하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좀 간단하게 좀 보면은요, 리플사에서 트위터 X, 이젠 X죠. X로 바뀌었죠. 그래서 트위터 X에서 리플사가 트윗을 올리게 됐는데, 보시면은 이 Fortress Trust를 인수를 하고 Fortress Trust의 금융과 이런 규제, 인프라, 이것을 통해서 리플사의 블록체인 솔루션의 포트폴리오를 확장시키고 그 다음에 보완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Fortress의 이 금융과 이 규제가 굉장히, 규제 인프라가 굉장히 중요한 리플사에게 도움을 주는 역할이라고 우리가 짧게라도 인식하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브래드 갈링하우스인 빵형도 여러 가지 축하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이제 몇 년 전부터 계속적으로 이제 Fortress Trust 팀을 알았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창립된 이후에 굉장히 아주 짧은 시간에 성취하는 것을 봤을 때 굉장히 놀라울 만한 그런 성과를 거뒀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고요. 이런 회사를 인수했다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Fortress Trust 팀과 함께 crypto infrastructure 서비스를 확장시키는 것을 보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다, 이제 표현하고 있죠. 그래서 리플사의 사업에 도움을 주는 그런 어떤 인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니카롱 아시죠? 모니카롱도 이야기를 했는데요. 리플사와 Fortress Trust는 이제 공통의 목적을 가지고 서로 쉐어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어떤 목표라고 했을 때는 crypto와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을 해서 전 세계의 머니, 돈을 이동시키거나 저장하거나 교환하는 데 이 서비스에 대해서 최고로 가져오기 위한 이런 목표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결국 돈을 가지고 이제 활용을 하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 Fortress Pay와 관련이 있을 수도 있죠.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이제 모니카 롱은 설명을 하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실제로 리플사의 이 기사죠. 리플사가 이제 쓰고 있는 요 기사 내용을 보면요. 조금 더 살펴볼게요. 아, 바깥에 좀 시끄러운 소리가 좀 들리는데 이 차가 좀 지나가야 될 텐데요. <laughs> 아무튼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좀 시끄러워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Fortress Trust는요, 바로 금융기관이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이제 어떤 기업이기보다는 금융기관으로 좀 표현을 하고 있는데, 보시면은 자격증을 받은 웹3의 그 라이센스를 받았습니다. 웹3 금융과 규제와 여러 가지 기술적 인프라에 대해서 규제를 받았고, 또 블록체인 혁신을 위해서 이제 라이센스를 받은 거죠. 그리고 이 라이센스를 통해서 고객들에게 제공해주는 이런 금융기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웹3 Financial. 그래서 요거를 라이센스를 받고 이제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그런 회사다. 그래서 지금 좀 많은 내용들이 있지만 여기 요 라이센스와 기술을 통해서 Fortress Trust는 아주 중요한 인프라를 제공해 주는데, 바로 리플사의 사업과 리플사의 제품 뭐 ODL 뭐 이런 거겠죠. ODL, Liquidity Hub, 그 다음에 CBDC 이런 제품들이 있잖아요. 이런 제품의 로드맵을 보완을 강화하고, 그 다음에 이 crypto market 산업을 성장시키는데 아주 도움을 주는 그런 중요 인프라를 제공해주는 그런 회사로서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Fortress Trust가 받은 라이센스와 기술을 정말 인정하고 이것이 리플사에 도움이 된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은 이렇게 Fortress Trust는 네바다의 trust license를 지금 holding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까지 포함을 하게 되면 리플사는 30개 이상의 money transmitter license를 미국 전역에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미국이 거의 50여 개 주가 있죠. 여기에 이제 30여 개가 있기 때문에 거의 미국 전역을 각 전역을 거의 커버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라이센스가 부여졌기 때문에 리플사가 합법적으로 일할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이 계속적으로 마련되고 있다라는 것은 굉장히 좋은 소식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는 싱가포르에 라이센스 획득을 했죠. 그러니까 리플사가 이렇게 다양하게 활동을 하고 있고 이번에 Fortress Trust를 인수를 함으로써 굉장히 좋은 이제 움직임이 나올 것 같은데요. 여기서도 보면은 2022년도에 Fortress 블록체인 테크놀로지에 아주 소액 투자가 좀 진행이 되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Fortress Pay 서비스를 이용하게 될 것인데 여기서도 보면은 B2B customer를 위해서 전 세계 B2B customer를 위해서 새롭고 혁신적인 payment solution을 이제 제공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될 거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Fortress Pay도 리플사에서 요 B2B customer를 위해서 활용이 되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Fortress 홈페이지를 가보시면요, 이렇게 웹3를 아주 크게 표현했습니다. 웹3 financial regulatory, 그 다음에 역시 기술적인 인프라 이렇게 딱 표현되어 있죠. 그래서 이 웹3를 구축하는데, 인프라를 구축하는데 도움을 주는 그런 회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좀 더 짧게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해하시기 편하게요. 보시면은 wallet도 있고 여러 가지 payment 관련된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e-payment 보이시죠? 그 다음에 이제 토큰화 관련돼서 NFT도 있고 토큰도 관련되어져 있습니다. 짧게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편하게 말씀드리면요. 어떤 기업이 있어요. 애플이라고 하죠. 이건 뭐 예를 들어 설명하는 겁니다. 애플이라는 회사가 웹3를 진출해서 블록체인을 활용해서 NFT와 토큰을 활용을 하고 싶은데, 그리고 이걸 통해서 어떤 payment 기능을 하고 싶은데, 멤버십 기능도 하고 payment 기능을 하고 싶은데, 이제 방법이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거죠. 첫 번째로는 바로 직원을 뽑는 겁니다. 블록체인 활용을 가능한 그리고 아주 특출한 그런 직원을 채용을 해서 애플 회사 내에서 이렇게 웹3를 구축을 해서 자신들만의 생태계를 만드는 경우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런 Fortress라고 하는 어떤 업체, 웹3를 전문적으로 인프라를 구축하는 업체와 파트너십을 맺어서 웹3를 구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큰 회사들은 이렇게 인재를 채용을 해서 개발을 하겠지만, 큰 회사가 아니고 약간 조금 돈이 부족한 회사들은 인재를 채용하는 것보다도 이렇게 파트너십을 맺을 수가 있겠죠. 아니면은 진짜로 큰 기업들도 이제 인재를 활용하면 너무나도 불편한 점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중간 제3자와 파트너십을 맺고 일을 하는 경우도 생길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두 가지 방법이 있다라는 거죠. 두 가지 방법 중에 Fortress는 바로 웹3를 구축해주는 또 다른 회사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회사에서는 웹3 구축을 위해서는 이렇게 wallet도 제공해주고 여러 가지 payment도 활용할 수 있도록 이제 만들어주고 NFT 토큰까지도 활용할 수 있도록 이제 기반을 만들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리플사가 이런 회사를 인수를 했다라는 것은 다양한 비즈니스 기업들에게 웹3를 구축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리플사는 XRP 레저를 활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XRP 레저의 확장이 될 수도 있고 또 XRP 생태계에도 충분히 아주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생각을 해보세요. 기업에서 XRP 레저를 활용해서 payment도 활용을 하고 여기서 NFT로서 멤버십도 활용을 하고 또 코인으로서 자신들만의 생태계에서 뭐 포인트 활용을 하는 것처럼 활용이 되어진다라고 했을 때는 XRP 레저와 XRP의 확장이 굉장히 많아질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리플사에서는 liquidity hub라는 것에 굉장히 많은 비즈니스들을 끌어올려고 노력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liquidity hub 말씀드리면서 아마존, 구글 아니면 우버 이런 다양한 회사들이 리플사에 들어오게 돼서 암호화폐의 유동성 허브를 활용함으로써 재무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때가 오게 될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번에도 이렇게 Fortress라고 하는 회사와 파트너십을 맺게, 인수를 하게 됨으로써 Fortress는 기업들을 끌어들이고, 그쵸? 그 다음에 이 liquidity hub를 활용할 수 있도록 리플사가 만들어 주기만 한다면은 이게 이제 이어지는 거죠. 그러면은 리플사하고 이제 기업들하고의 다양한 파트너십이 소식들이 많이 들려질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렇게 저는 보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인수는 liquidity hub에 직접적으로 도움을 주는 메타코의 인수였고요. 그다음 두 번째 Fortress Trust의 인수는 비즈니스를 끌어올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개가 잘 연결이 된다면은 리플사의 큰 그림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이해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아주 짧고 편하게 여러분들 이해하실 수 있게 이야기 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래서 도움이 되셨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좋아요와 구독, 알림종, 그 다음에 영상 공유까지 꼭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